יהודי יקר ויהודי אהוב, אני שואל את עצמי, מתי בפעם האחרונה באמת קיבלתי על עצמי עול מלכות שמיים?
유대인들아, 나의 친구들아, 내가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멍에를 지었던 적이 마지막에 언제였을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אבל באמת, בחטיבת גולני, לפני שהם נכנסים למלחמה בעזה.
왕국의 멍에라는 표현을 써요. 안 믿는 사람인데. 여기 이기교에서 모인 사람이 있습니다.
זו המלחמה שלנו, אנחנו ננצח, אנחנו נקבל עול מלכות שמיים.
뭐라 하냐면 우리는 오늘 천국의 왕국의 멍에를 지게 될 것이다.
נראה בעיניים.
우리는 우리와 함께 싸우신 하늘 아버지를 오늘 부릅니다. 우리의 눈에 불이 붙여 있는 것이 우리는 전쟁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도록 기도합니다. 우리는 정결해져서 전투에 들어갑니다. 들으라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 하죠. 뭐라냐면 들으라 이스라엘, 우리 하나님 한 분이다. 하나님은 왕이시다. 어제도 왕이시다. 그분이 영원히 우리와 왕이 될 것이다. 그 얘기 계속하는 거예요. 노래하는 거예요. 아도나이 멜레, 하나님 우리 왕이다. 어제도 우리 왕이었고 영원히 우리 왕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에 임한다. 하나님보다 다른 분은 없네. 두 번 외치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분 없다. 뭐라 그러냐면 승리를 얻을 때까지.